저 어디서 할까? 누워봐. 라인 보게. 라인 맞나 한번 보게.
다리 보이지도 않는데 다리를
무릎 보여준 거야?
<laughs>
하나 더 걸어주세요. 질문 시간. 질문이 뭐야? <laughs> 질문을 정리.
일단 바의 넓이가 좀 궁금해서 이 넓이 어떻게 잡아야 되나?
얼만큼 잡아요? 음.
네, 어느 정도 무게를 올려봤을 때 팔꿈치에 좀 초점을 둬서 팔꿈치가 안 아픈 그 정도 넓이로.
팔꿈치 질환이 있는 건 아니잖아.
네.
이거 숄더 프레스 할 때는 우리가 거울 보고 이렇게 탁 구십 도 정도 직각으로 맞추잖아. 그것만 내렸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럼 숄더 프레스랑
그러니까 overhead barbell press 우리 직각 맞 이렇게나 이렇게 안 하잖아요.
네.
직각 잡아놓고 이렇게 밀잖아.
네.
그 상태에서 앞으로 밀었을 때 직각이 좀 잘 나오게 만드는 거지. 하단에서 구십 도 정도만 맞춰주면 되고. 근데 잘 맞아요, 그거는.
아, 맞습니다.
다음 건 뭐야? 가슴을 찍어야 하는가? 가슴은 찍어요? 찍잖아요.
네.
가슴 찍는 이유가 뭐예요?
완전 가동 범위를 주.
제 의견도 그래요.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최대 범위를 움직이려면 가슴을 찍어야지. 가슴을 찍어야 내가 A 지점과 B 지점을 똑같이 왕복할 수 있는데, 만약에 가슴을 안 찍으면 어디까지 내려가야 하는지 자꾸 포인트가 어긋나기 때문에 힘을 쓰는 시점이 달라져서 바 전체의 움직임에서 불안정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딱 가는 기준이 있으면은 탁탁 내가 힘도 이게 탁 쓰고 힘도 쫙 받아주고 쫙 쓰고 하는데, 지점이 조금 위에서 한다거나 그러면은 갑자기 한번 눌리기도 하고 어, 힘을 써야 하는 지점에서 못해서 흔들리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생겨서, 근데 저도 그게 더 맞는 것 같고, 일단 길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길이만큼 제일 많이 움직이는 것 같고.
그럼 여기서 이걸 어느 정도 완벽하게 통제가 가능하면은 이제 아까 어느 정도 기준이 잡힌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내 몸까지 가는 게 기준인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기준을 이제 완벽하게 본인 스스로가 통제를 할 줄 알면은 안 찍어도 상관은 없는 겁니까, 굳이?
네, 네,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통제가 가능하다면은 안 찍어도 상관없겠지만 움직이는 길이가 줄어들겠지? 움직이는 길이가 줄어들면 근육 동원량도 줄어들 거고, 근육 동원을 최대한 늘리는 게 우리가 중요한 거죠. 나 무거운 거 들래라는 성취감을 위해서 짧게 간 다음에 무거운 거 들겠다 하면 뭐 그거 하나의 재미 요소로 그냥 보는 거고, 근데 운동에만 그냥 팩트를 잡는다면 최대한 무거운 걸로 최대한 길게 움직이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그 지금 좀 짧게 움직이는 게 있어서 그거는 좀 교정을 해줄 거고, 발의 힘 어떻게 써요?
네. 요 방향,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밀려고 할 때 어떤 느낌으로 바닥을 밀어요?
강한 힘을 줘서 이렇게 어거지로 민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준 상, 발을 냅둔 상태에서 살짝 그냥 가슴이 이제 위로.
근데 여기서 얘가 도와주는 거는 뒤꿈치만 밀어봐요. 이렇게 몸이 약간 위로 밀리죠.
네.
이 방향으로. 우리 할 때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니까 이것도 의도해서 내리잖아요. 흉곽 올리면서. 뒤꿈치가 밀어주면 내 몸이 올라가면서 여기도 내려가니까 좀 더 견고하게 어깨 안정이 잡히거든요. 발 전체를 바닥으로 민다고 한다면 보통 여기가 이렇게 좀 뜨기도 해요. 그래서 뒤꿈치만 밀면은 그 말했던 사선의 힘이 발생이 잘 돼요. 그러니까 사선으로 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여기서 다리 밀면 이렇게 가는 거밖에 없죠. 근데 지금 벤치프레스는 여기서 움직이는데 내가 여길 민다고 뭐가 크게 되진 않거든. 근데 고중량 관점에서 보면 lifter 분들은 발을 <clears throat> 이렇게 가져와서 다리를 진짜 치면서 여기에까지 동원을 시켜가지고 얘를 미는데, 벤치프레스를 가슴 운동으로서 하고 싶은 거니까 최대한 우리 상지에서만 움직임이 많이 잘 견고하게 나타나면 되니까 어깨는 광배근 살짝 눌러서 여기 힘 들어가요.
어, 네.
자, 그대로 들어봐요. 자, 가져와 봅시다. 스톱. 바벨 보지 말고 지금 어깨 수직선 잘 맞아요. 천장 봐봐요. 시야. 그 시야 위치 포인트 잡아요. 잡았어요? 자, 여기는 수직선인데, 자, 만약에 어, 이렇게 되면은 불편하진 않지만 시야 달라졌죠. 요 시야는 안 된다. 왜냐면은 위아래로 움직였으니까. 자, 어깨 수직선 여기서 chest up 했고 뒤꿈치도 살짝 눌러주고. 자, 시야 확인해요. 바벨 보지 말고. 자, 이제 그냥 그대로 다시 내려봐요. 음, 셋. 하나 더. 됐어요. 걸어주세요. 바벨 보면, 바벨 여기 있잖아요. 바벨을 보면은 우리가 이, 이, 여기 천장이라 치고 바벨을 보면은 눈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야 된단 말이에요. 계속 바벨을 보면은 점점 일로 내 시야가 여기로 향해 있잖아.
아, 내려오는. 아,
그러니까 바벨 여기 있다 하더라도 눈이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눈이 내려가야 되니까 바벨도 떨어지는 경향이 많아요. 라켓 스포츠 하는데 우리 지금 라켓 잡은 거야. 공을 보내야 하는 곳이 천장인 거잖아. 라켓을 보면 따라간다고. 눈으로 본다 하더라도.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누워가지고 딱 점을 맞춰놨잖아요. 어깨 수직선 어딘지 알고 시야 안에서 바벨이 어디였는지 보이잖아. 그러면 그 안에서 거기까지만 그냥 오면은 내가 이거 수직인지 생각을 따로 하지 않더라도 내가 맞춰놨던 그 포인트에 온다면 수직선에 맞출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나는 바벨을 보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고, 근데 물론 바벨 보고 하시더라도 잘하는 분들 많아요.
아, 네.
근데 이건 그냥 제 기준 그냥 팁 같은 거예요. 저도 배웠던 거고. 천장을 보니까 저는 라인을 맞추기 훨씬 편하더라고요. 여기 A 포인트에서 내 가슴 B 포인트까지 움직이는 게 난 더 좋더라고. 그게 바벨을 떨어뜨리면 과내회전이 생겨서 약간 이렇게 돼. 이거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벤치프레스 하다가 이렇게 안 내려가고 약간 이렇게 된다고.
팔꿈치가 들리는.
네, 팔꿈치가 위로 들려요. 근데 여기서 어깨까지 잡, 잡아놓은 상태에서라면은 보통 이게 잘 들리진 않아요. 근데 우리 내회전 여기 세요. 앞경사가 날개뼈는 많이 이루어져 있어, 사람은 원래. 그래서 바 밴딩하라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거 들어봤죠? 그게 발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밴딩하려 그러면은 이렇게는 안 돼요. 이렇게 구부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아, 팔꿈치가.
외회전이 생기는 거잖아. 그냥 그 지금 약간 이러니까 약간 외회전 시켜줘요.
아,
근데 얘네랑 함께 얘가 움직여서 얘가 따라가는 건데 얘를 움직여서 얘를 올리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오케이, 어깨면 아주 좋고 광배근도 들어갔어요. 자, 외회전 조금 더 유지해보자. 약간씩 비틀어 놓은 느낌에서. 자, 근데 우리 광배근 눌렀다고 해서 얘가 일로 오면 안 되지. 움직임은 여기서 나타난 건데 얘 전체를 이동시키지 마요. 자, 천천히 다운.
오, 계속해요. 어, 헐 안 돼. 두 개 더. 코어는 그냥 살짝 힘. 멀리 됐어요. 잘했어요. 들만해요?
네.